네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네네, 지금 보시면 네, 투력은 이십육만 오백이네요. 이십육만 오백. 근데 푹지기가 이십칠만이라 하더라고요. 음, 이거 삼 tier, 삼 tier, 삼 tier, 삼 tier 또는 사 tier, 사 tier, 사 tier, 사 tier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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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사 tier를 다 맞춰야 되는 상황. 삼 tier짜리들이 이제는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것도 십이 강, 이것도 칠 강 이상 뛰어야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. 이것도, 이것도 삼 tier로 바꿔야, 삼 tier 이상으로 바꿔야 돼요. 야, 진짜 병처럼 이거 일 tier짜리 진짜 존나 많이 사가지고 일억 오천 넘게 쓴 거 같아. 이억 넘게 쓸 거 같은데 나 손 많이 나갑니다. 액세서리들이 전부 다 이거 바꿔야 되겠네 나. 아, 진짜 화딱지 이빠이 나네요 지금. 대박.
Empty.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.
아, 씨발 제발 부담.
I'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.
자, 그래도 한 단계 올라갔네요. 나이스. 투력 이십육만 칠백칠십. 자, 일단 좋습니다. 자, 근데 내꺼 채팅이 왜 서버 이전 관련해서 왜 말이 없죠? 뭐 다 농사됐다고 아주 지랄 염병 난리가 난리가 이런 난리가 없던데 저는 좀 괜찮나요? 쌍머리 밀었습니다. 뭔 머리 밀어? 농사 만들어가지고 머리 밀었다고?
죄송합니다. 많이 욕해 주십시오. 눈썹까지 밀라고요? 눈썹은 좀 봐주시면 안 되나요? 내가 눈썹까지 밀면은 여러분들 제 방송 볼 수 있어요? 괜찮아요? 어? 감당할 수 있겠어요? 괜찮나요? 이제 여러분들 좀 용서가 되십니까? 여러분들 제 진정성이 느껴지십니까?
눈썹 근육 있어가지고.
맞아요. 이게 사실 리더의 숙명인 것 같습니다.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 됩니다. 어, 요렇게 해서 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다 돌이켜보면은 내가 좀 실수한 것 같더라고, 형들. 음, 그렇잖아. 눈썹을 양쪽 다 자를까요? 하나만 이렇게 있으니까 좀 이상하네. 뭔 눈썹 필터를 하냐, 형들. 에? 어, 그러니까 나는 조금이나마, 물론 이제 뭐 열 명, 백 명이 있다라고 하면은, 물론 나머지 이제 구십 분들은 뭐 이해해 주실 분들도 있겠죠. 근데 나머지 또 십 퍼센트, 십 퍼센트라 할지라도 그분들의 마음을 다시금 돌릴 수 있다라고 하면은, 어, 뭐든 못하냐, 형들. 내 눈썹, 머리, 뭐, 뭐 아깝냐. 눈썹이랑 머리는 여러분들 다시 기를 수 있지만, 이 실망하신 분들의 마음을 다시 돌리긴 힘들거든. 응, 그렇잖아. 조금이나마 돌릴 수 있다라고 하면 그게 단 한 명일지라도. 음. 형들 이제 그 뭐 백 퍼센트 풀린 건 아니겠지만 조금 그, 조금 그 아쉬웠던 분들 조금 마음 조금 돌아오셨나요, 여러분들? 어?
목걸이를 팔았다고? 뭔 목걸이? 설마 씨, 잠깐만요. 지금 제가 머릿속으로 지금 생각하는 게 맞나요 지금? 이거 웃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, 그럼 만약에 혹시나 보스에서 나온 거를 좀 고강을 띄웠는데 그거를 팔았다는 건가요? 내가 아는 그 누군가한테? 나 뭐 한다고 하고 마냐 지금? 장난이지? 장난이잖아. 장난이라 말해요 빨리. 구라라고. 진짜 심각하니까 거짓말 아니라. 아 근데 수삼아, 존나 아닌 건 아닌 것 같은 게 그건 아닌 것 같다. 이거는 진짜로 나한테 이거를 수삼이가 준 이유가 있었네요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이거 더 하면 존나 열려버릴 것 같아요. 들어갈게요. 다시 킬게요. 좀 이따가 마음 좀 진정하면. 아니 빡정할 게 아니었어 생각해보니까. 네, 어서 들어오세요. 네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냥 편안하게 내려놓으면 되는 거야. 고강러시 막 이런 거 해가지고는 최소한의 푹찍 따라가려고 지랄 염병 발광을 했는데 지금까지 비제이들 안에서만 일 등을 유지할게요 제가. 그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맞죠? 그 정도면 충분하죠. 팩트로. 네, 목이 십이 뜨고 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의미 없어요. 내가 솔직히 말해서 그런 부분 없었으면 지금 이억은 아꼈어요. 이억은. 왜 아꼈냐? 이거 일 티어 고강을 노리지도 않아서 북직 따라가려고 안 했으면. 뭔 말인지 알아요? 존나 돈 아깝네. 다들 떨고 있냐? 제발! 이거면은 사 티 십일 강이랑 같은 건가? 그죠? 한 번 더 가면은 십오 강 되면은 사 티 십삼 강이랑 같은 거고.
I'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, from
아, 씨, 이걸 또 질러야 되냐?
나 진짜 씨 복구를 못하는 건데 병 질러가지고는 존나 짜증나네. 아 진짜 이건 아닌데 진짜. 아무리 생각해도 두 개씩 강화하면 잘 뜬다고? 거짓말 하지마. 언제 질러? 이걸 이렇게 두 개씩 질러라고 이렇게? 그건 아니지. 높은 강화 올라간 다음에 그래라는 거지. 원래 아티팩트를 한번 질러봤기 때문에 절대 아티팩트는 장비보다 더 안 지른단 말이야. 원래 보통 과금하는 사람들이. 근데 오늘 좀 질렀네. 계획에 하나도 없지. 뭔 계획에 있는 강화야. 십짜리 갑옷을 왜 질러 삼 tier를. 자, 이 상태로 갑시다. 두 개씩 하면 잘 뜬다고요. 두 개씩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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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 이거 진짜로? 이전법이 답인 거야? 버그야 뭐야? 아, 그럼 진작 이런 거 있으면 알려주시죠. 그래, 이거만 써 그냥. 이, 일 내려간다. 이, 일. 갑옷 반지 없고.